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 매일 성경의 올해 본문을 어떤 분이 <laughs> 구성을 하셨는지 참 어렵습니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레위기보다 이 히브리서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저희 부목사님들이 지금 어떻게 하면 성도님들이 어렵지 않게 잘 풀어서 어, 받아들이실 수 있도록 전달해드릴까 정말로 고민하는데요. 그게 참 어렵지, 어렵습니다. <laughs> 마음처럼 쉽지 않아요. 마치 대제사장이라는 단어가 쉬운 것 같지만 발음을 직접 해보면 어려운 것처럼 알 것 같은데 이거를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려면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설교를 준비하면서 든 생각인데요. 아마 히브리서 저자가 누구인지 알려지지 않은 것은 당시에 크리스찬에 대한 그 박해가 심해서 그래서 미상으로 나와 있는 것도 맞지만, 아, 왜 이렇게 어렵게 썼느냐 이렇게 <laughs> 어, 후대에게 원망을 받지 않으려고 어, 이렇게 그런 큰 그림이 있어서 작자 미상으로 하지 않았는가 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음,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히브리서의 저자가 특히나 이 어제부터 계속 나와 있는 그 오 장부터 나온 그 멜기세덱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을 하려다가 너무 듣는 사람들이 어려울까 봐 쉽게 쓴 게 이만큼이래요. 아니, 이게 쉬운 거면 맘먹고 어렵게 썼으면 어떨 뻔했나 아찔하더라고요. 네. 어제 윤영강 목사님께서 히브리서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좀 잘 해주셨어요. 조금 이해가 되셨을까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저도 조금 더 보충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히브리서가 조금 왜 이렇게 어렵게 느껴지느냐 하냐면 여기에 담겨있는 신학이 기독론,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어 주신 것, 그 다음에 구원론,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알려주시는 것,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한 이 구원론, 그리고 그것을 윤리적으로 이렇게 논리적으로 우리의 그 믿음을 생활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한다 하는 윤리. 그러니까 기독론과 구원론은 이거는 이단과 사이비하고 지금도 첨예하게 대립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이걸 저희들이 가능한 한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잖아요. 근데 이것이 구약을 가지고 와서 설명을 해준다는 거예요. 구약 하나님이 태초부터 계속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신 분이 바로 이분이시다. 이단과 사이비가 계속 다 이분이 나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게 잘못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어떻게 된 건지 제대로 알아야 되는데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을 왜 대제사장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분이 우리의 속죄를 위해서 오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속죄한 사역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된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믿음을 받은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걸 일상의 삶으로 우리가 살아내야 되는 그 윤리적인 삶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기, 기차놀이하는 것처럼 이게 계속 설명이 되는데 이게 좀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단순한 걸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를 받아들이시면서 어렵지 않다, 어렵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묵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히브리서에는 그 여섯 편의 설교가 연결되어서 나와, 나오면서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들을 서-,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그 여섯 편의 설교 중에서 네 번째 설교가 오 장부터 칠 장까지예요. 그 설교의 주제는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그 사람과 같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이해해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 윤영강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신 본문부터 오늘의 본문까지 히브리서 칠 장은 이 네 번째 설교의 성서 강해로 나름 설명으로 붙여진 소단락이에요. 그래서 이 칠 장의 주제는 멜기세덱처럼 맹세로 세워진 그리고 영원한 예수의 대제사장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소주제가 오늘 읽은 본문에 나와 있는 거죠. 히브리서의 저자는 하나님의 맹세로 제사장이 되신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합당하고 유일하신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율법의, 율법을 통해서 세워진 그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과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합당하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비교해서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나름 우리 이해하기 쉬우라고요. 제사장의 역할은 저희들이 레위기, 출애굽기 계속 묵상하면서 들어서 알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오면서 하나님께서 태초에 약속해 주셨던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옛 언약으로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를 중재해 주는 사람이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길과 같은 존재였지만 율법을 통해서 세워진 이 제사장들은 인간이기 때문에 유한한 생명을 가졌어요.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사람이 죽으면 그 사람을 이어서 또 다른 사람이 제사장으로 세워져야 되기 때문에 사람도 여러 명이어야 됐고 완전하고 영원한 길이 되어줄 수 없었어요. 그런데 히브리서 저자는 시편 백십 편 사 절, 이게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 시편 백십 편 사 절에 뭐라고 써 있냐면 내가 영원한 제사장이 되라.
이 말씀을 이용, 인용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이 맹세하신 그 약속의 신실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을 보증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십이 절 오늘 말씀에도 기록되었듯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맹세로 되신 영원한 제사장이시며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습니다. 이 이십이 절 구 절도 굉장히 중요한 게 왜 그러냐면 히브리서 저자에서는 제일 처음에 히브리서를 설명할 때 어, 양승훈 목사님께서 중요한 단어가 있다고 했잖아요. 인내. 이게 인내가 왜 나왔냐면 아까 얘기했던 마지막 부분, 예수님을 따라가는 성도들의 생활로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 것이 지금 인내해야 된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기 때문인데, 그것이 그냥 마냥 참고 기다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다. 그 약속을 믿고 인내하는 것은 소망함이 있는 사람들은 가능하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언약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히브리서 저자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헬라어 디아데케스라는 단어를 무려 열일곱 번이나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 단어가 가장 먼저 나온 것이 오늘 칠 장 이십이 절에서입니다. 디아데케스는 유언, 서약, 의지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 칠십 인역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주권적이고도 은혜로운 의지를 가리키고 있고 동시에 그 단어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문맥상 이 본절의 언약은 제의적인 것, 옛 언약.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하고자 하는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이지만 그 옛 언약은 외형적인 것만 정결하게 하고 내면에 있는 이 양심은 정결하게 할 수 없는 불완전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로 새로운 언약을 세우시고 이 새 언약을 통해 백성들이 하나님께 온전하게 나아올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지난주 제 수요예배 설교 <laughs> 기억하시면 연결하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새 언약은 구약의 옛 언약보다 더 좋은 언약입니다. 그래서 더 좋은 언약인 새 언약에 대한 보증은 영원한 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보증에 해당하는 헬라어 엥기오스는 보증, 보증인 이런 뜻인데요. 중재자, 계속 지금 하나님 옛 언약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재하는 역할로 제사장, 레위 계통의 제사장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 중재자를 뜻하는 헬라어 메, 메시테스하고는 다르게 이 보증인 엥기오스라는 단어에는 자신의 인격과 생명을 담보로 자신이 한 말에 대해 보증을 한다, 내 목숨을 걸고 이야기한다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그리스도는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백성들의 구원에 대한 담보로 구원의 영원한 보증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창세기 삼십팔 장에 요셉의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창세기 삼십팔 장 유다와 다말을 통해 그리스도의 계보가 이어지는 사건에서 나오는 그 담보물 있죠. 유다의 도장과 지팡이. 이 담보가 바로 그 영원한 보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의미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아멘. 일필휘지라는 말이 있듯이 그 처음부터 끝까지 막힘이 없이 술술술술 완벽하고 완전한 것은 단번에 끝이 나죠. 그리고 미련도 아쉬움도 없어요. 더 이상 손을 댈 필요도 없고 덧칠을 할 필요도 없을 만큼 완벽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구원의 담보가 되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그것이 우리의 구원에 대한 영원한 보증이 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아 죄로 인해 깨어졌던 하나님을 다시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관계가 회복되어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늘보다 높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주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임을 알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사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저희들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